우리는 지난 주일 시편 삼십육 편의 말씀을 하나님의 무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으로 무장하며 마음의 평강을 누리는 한 주가 되고 계신지요? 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 십 절부터 후반부를 함께 은혜로운 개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운 개입. 음, 하나님의 개입을 우리는 간구하고 있습니까? 어떤 일을 할 때 음, 경험자와 전문가의 적절한 개입은 그 일을 훨씬 더 완성도 있게 만들어 갑니다. 때로는 이 전문가와 경험자의 개입은 악화되어 있는 상황을 역전시키기도 합니다. 그것은 어떤 분야이든 똑같죠. 스포츠이든 예술이든 과학이든 역사이든 정치이든 신앙이든 다 동일합니다. 전문가가 개입하는 순간 일을 완성적으로 더 잘 완수할 수 있고 또 잘못되어져 가던 일을 다시 원상복귀시킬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그런 좋은 개입도 있지만 하지 말아야 하는 개입도 있습니다. 과도한 개입은 독립성과 자주성을 약하게 만듭니다. 무엇이든 우리 자녀들에게 다 개입해서 해주다가는 오히려 그 자녀의 실력 향상을 막는 일이 되어버릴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 개입은 어, 좋지 않은 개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성도와 교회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필요한 개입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개입인 것이죠. 성도와 교회를 향한 어, 다른 어떤 것, 하나님을 제외한 다른 어떤 것들의 개입은 성도와 교회를 약하게 만드는 일이 되지만, 불필요한 개입이 되지만, 하나님의 개입만큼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데 필수적이고 악화된 신앙의 여정을 돌이키는데 아주 주요하고 유일한 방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신앙의 여정에서 어떻게 개입하셨는지 우리가 함께 보면서 우리 신앙의 여정에서도 하나님의 개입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십 절부터 시작하게 되는데요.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애굽으로 이주하는 아브람, 아브람의 모습이 나옵니다. 십 절을 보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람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아브람은 기근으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땅에서 떠나서 어디로 갑니까? 애굽으로 떠납니다.
이 십 절 한 절 안에 기근 때문에 아브라함이 떠났다라는 말이 앞뒤로 두 번이나 나오죠. 이 짧은 절 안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해서 애굽으로 갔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간 이유가 순전히 다른 문제가 아니라 기근의 문제, 즉 식량의 문제로 인해서 애굽으로 갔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라요. 십일 절입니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다, 아브라함의 아내다라 하여 나를 죽이고 그대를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고 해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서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니라 하니라 하고 오늘 본문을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은요, 처음에 애굽으로 간 목적이 뭐였죠? 기근 때문에 식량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굽으로 갔습니다. 근데 오히려 식량의 문제를 해결하러 간 그 애굽에서 지금 무엇을 만난 거냐면요, 생명의 위협을 만나게 된 겁니다. 식량의 문제를 해결하러 갔는데 그거보다 더한 문제를 만나 버렸다라는 것이죠. 자신이 죽을까봐 두려워하는 이런 아브라함의 모습, 내가 죽을까 하노라 하는 이런 아브라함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삼겠다라는 그 약속, 너에게 땅을 줄 것이고 자손을 줄 것이다라는 그 약속을 전혀 믿지 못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기근 때문에 하나님께서 명령한 곳이 아닌 애굽으로 간 것은 분명한 아브라함의 실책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연달아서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길에 계속해서 실수가 나타납니다. 십오 절입니다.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였으므로, 여기서 그는 이제 사래를 본 거죠. 사래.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식량의 문제로 애굽에 내려가고 생명의 위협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면 어떨까라고 생각할 때만 해도 일이 이렇게까지 되리라고 아브라함은 예측하지 않았을 겁니다. 내 아내 사래가 아리따긴 하지만 그것을 바로가 끌고 갈 정도로 이렇게 갑자기 심각한 일로 번질 것이라는 거 아브라함은 쉽게 예측할 수 없었겠죠. 계속해서 위기에 봉착하고 있는 겁니다. 작은 실책으로 시작한 일이 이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한 일국의 왕이 자기 아내를 부른 거예요. 그 한 사람이 감당하기엔 너무 큰 일이 되어버린 거죠. 결국 이 상황들은요, 인간 아브라함의 능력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국면으로 접어들게 된 겁니다. 즉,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개입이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해결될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인간의 능력으로 한계를 가지고 해결할 수 없는 그 일을, 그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의 개입이요, 그 뒤에 십칠 절에 나타나게 됩니다. 십칠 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하고 하나님의 개입이 나타나죠. 그 앞에는 전부 아브라함 그냥 개인적인 이야기입니다. 자기의 생각이고 자기의 선택이었고요. 하나님이 십칠 절에 개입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이렇게 실책하고 자기의 생각대로 행한 이것에 대하여서, 그리고 문제를 키우고 자꾸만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자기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를 만들어버린 그 아브라함에 대하여 오늘 개입해서 해결해 주시면서 한마디 아브라함에게 책망을 하지 않으십니다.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되려 개입을 해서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실수가 있었지만, 실책이 있었지만 그 실수와 실책을 통해서도 은혜롭게 개입하셔서 상황을 다시 원상태로 풀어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기근 때문에 애굽으로 임의로 내려간 거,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지 못하고 생명의 위협 앞에서 얄팍한 속임수를 쓴 거, 그러다가 걷잡을 수 없이 바로 왕이 자기 아내를 부를 정도의 상황을 만나게 된 거, 모두 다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실책임이 명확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실책과 실수를 덮는 은혜로 개입해 주셔서 상황을 인도해 주시고 역전시켜 주셨다라는 거죠. 이처럼 오늘날도 우리가 성도로 지어가는 과정 중에서는 얼마든지 이런 아브라함이 했던 실책처럼 실수와 실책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주시기를 원하십니까? 은혜롭게 개입하셔서 우리의 모든 상황과 실책과 실수들을 회복시켜 주시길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우리는 오늘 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얘기할 입장이 못 됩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실수와 실책을 하면서 살고 있는 존재입니까? 사실은 뒤돌아보면 온통 후회할 일들이 사실은 가득합니다. 말과 행동에 있어서 교만했고 경거망동하고, 그것이 자녀에게든 내 부모에게든 부부 사이에서든 교회에서 만나는 교우 사이에서든 직장에서 만나는 나의 부하 직원에게든 나의 상관에게든 단 한순간 기근 같은 어려움을 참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잊고 내 방식대로 해결해 보려는 그런 모든 시도들, 그것은 반드시 걷잡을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결과들을 낳게 된다라는 거죠. 오늘 아브라함처럼. 오늘 그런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하셨듯이 하나님의 은혜로운 개입이 오늘 우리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로운 개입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있으면 좋고 또 없으면 말고가 아니라 이런 은혜로운 개입이 없다면 우리의 삶은 온통 후회로 얼룩진 부끄러운 삶의 결과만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내 인생인데 내가 감당이 안 되는 결과로 남게 될 것이라는 거죠. 혹시 오늘 하루도 실수하고 후회한 것 있지 않습니까? 설령 내가 눈에 띄는 실수와 후회는 없다 한들 생각해보면 오늘 하루도 조금 더 시간이 있을 때 경건하지 못했던 것, 날마다 다짐하지만 기도하고 말씀 보지 못했던 것, 날마다 다짐하지만 사랑을 베풀지 못했던 것, 그런 후회들이 우리 안에 언제나 남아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운 개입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 저녁에 간구해야 할 제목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기도하러 나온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로운 개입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 뒤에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요, 하나님의 개입이 있고 나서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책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어, 바로가 이 사래를 취한 그 일 때문에 바로의 집에 큰 재앙이 내리게 됩니다. 여기서 이 재앙이라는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심각한 병을 의미합니다. 심각한 병이 그 집에 임했다라는 거죠. 이 일을 보면서도 우리는 아, 십이 장 초반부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라 약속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상황을 보면서 아, 이 저주라는 게 뭔지 좀 깨닫게 되는 거죠. 저주라는 것이 단순히 아브라함을 누가 말로써 저주하는 것, 그것만 저주가 아니라 바로가 아브라함에게 알게 모르게 끼쳤던 영향과 모든 행동들이 하나님 앞, 하나님이 그거를 볼 때는 저주로 다 계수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 일부러 내가 고의적으로 작정하고 그 사람을 괴롭힌 것만이 하나님이 봤을 때 지금 나의 성도를 괴롭히고 저주하고 있네, 이게 아니라 바로는 전혀 뭐 아브라함의 아내를 막 억지로 뺏으려는 의도는 아니었죠. 누이라고 했으니까 데려온 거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미친 모든 영향, 그것을 하나님은 저주로 계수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에 재앙을 내린다라는 겁니다. 십팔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그리고 바로는 그 재앙을 겪고 나서 아브라함에게 행했던 일들에 대하여서 자기가 다 바로 잡습니다. 하나님의 개입이 있고 난 뒤에 결과물이 이겁니다. 어떻게 되었어요? 아브라함의 실수가 실수로 남지 않게 되는 겁니다. 실수가 치명적인 결과로 그냥 남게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의 개입으로 인해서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모든 소유를 빼앗지 않고 그대로 이십 절에 보면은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하면서 소유를 빼앗지 않고 그대로 내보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의 실책으로 애굽 가서 벌어진 일이었지만 결과적으로 그곳에서 재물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 일로 아브라, 아, 바로는 굉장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에게 막 분노하면서 아브라함을 책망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십이 장 본문이 끝나기까지 하나님은요, 한마디도 아브라함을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은 실수를 힐난하고 책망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 모든 일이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성도로, 하나님이 복주시는 자로 만들어가는 그 과정 중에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하나님 앞에 처음부터 완전한 자는 없습니다. 시간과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 빚어가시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힐난하거나 책망하지는 않으셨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아무 말 안 했지만 이 일을 통해서 분명하게 깨닫게 된 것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이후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방 왕들을 통해서 얻게 된 재물을 절대 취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그렇게 얻게 된 그 재물이 자신에게 복이 되지 않을 뿐더러 사람들로 하여금 아브라함이 부자 된 게 이방 왕들한테서 재물을 빼앗아서 그런 거래 라고 할까봐 그 재물을 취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다 어디서 나온 경험일까요? 오늘 이 애굽 왕 바로에게서 얻은 재물, 그것이 좋지 못한 결과를 낳은 것을 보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이후에 신중한 모습으로 바뀌게 됩니다. 때로 우리는 이 아브라함처럼 기근과 같은 어려움을 만날 때 나의 힘과 능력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기근 때문에 애굽으로 간 것처럼요. 자기 목숨이 위험할까 봐 아내를 시켜서 거짓말을 하게 한 것처럼요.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 수단과 방법을 고려하며 그것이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기 전에 어떤 영향력을 낳게 될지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는 하나님에게 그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보일 것인지와 두 번째로는 사람에게 그것이 어떻게 나타날 것인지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성숙한 자이며 하나님의 규격대로 깎여진 자의 삶의 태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혹시 나의 상황이 너무 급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오직 목적 달성을 위해 달려나가는 모습은 없습니까? 중요한 것은 목적을 달성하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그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책망하거나 우리를 힐난하지 않으시지만, 침묵하고 계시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 안 하실 때라도 되려 나의 실수가 있다면 그것을 돌아보고 나 스스로를 더욱 겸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사람을 만들어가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조금 더딘 것처럼 보여도, 당장의 목표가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타협하지 않고 묵묵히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처럼 우리도 묵묵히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가는 그런 성도, 나의 실수에서도 나의 더딘 신앙의 걸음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운 개입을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은 예수님께서 음, 사단에게 시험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근과 돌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떠나 떡을 선택할 것인지, 성도에게는 언제나 이런 시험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사실은 시험에서 실수하고 실책을 저질렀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시험을 이겨낼 힘이 우리에게 별로 없고 이미 우리 중에는 실책과 실수를 너무나 많이 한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혹을 거부하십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되려 예수님을 수종하며 먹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떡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가지고 기근을 피해 간 그곳에서 재물을 얻게 된 것처럼요. 그곳에서 뭔가 정답 같은 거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험악한 세상에서 영적으로는 굶주리는 위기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 시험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개입이 절실하게 필요한 것입니다. 왜요? 이미 그 시험을 이긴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전문가, 경험자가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오 장 섭리 칠 항, 교회에 대한 섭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일반적으로 모든 피조물들에게 미치는 것처럼 하나님은 가장 특별한 방식을 따라 그의 섭리로 자기 교회를 돌보시며 모든 일들을 교회에 유익이 되게 처리하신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과 악인들에 대하여, 그리고 이 세상의 가장 큰 것과 가장 작은 것에 대하여 섭리를 하시는데 그 섭리의 방향은 교회를 향한 섭리로 흘러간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개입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개입을 경험하는 그 모든 궁극적인 그 방향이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 가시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 개인의 인생에서도 개입하시고 섭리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공동체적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겸손히 이 시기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특별한 방식으로 섭리하시는 하나님께서 교회를 돌보아 달라고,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해 달라고, 교회에 나아가는 모든 방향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로운 개입으로 함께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해야 될 제목, 적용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가지 말아야 할 애굽, 기근 때문에 아브라함이 선택했던 그 애굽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또한 내가 이미 실책하고 실수한 부분이 있다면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개입을 간구해야 할 그 영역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놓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의 땅을 받은 아브라함은 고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필요를 공급해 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을 믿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앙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신앙을 요구하십니다. 하지만 첫 번째 도전에서 아브라함은 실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실책은 기근으로 시작해서 생명의 위협을 지나 아내를 빼앗기는 절망적인 상황까지 이르릅니다. 아브라함의 얄팍한 책략은요, 아무 도움도 안 됩니다. 오히려 믿음의 그 여정에 떠가는 그 믿음의 배가 파손해 할 상황과 그 지경에까지 이르게 할 뿐입니다. 그 얄팍한 술수는요, 우리의 능력은요. 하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개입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원상태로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 그리고 그들은, 아브라함의 일행들은 약속의 땅으로 돌아와 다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애굽으로 내려갔다라는 말로 시작하여서 애굽으로 올라왔다라는 말로 오늘 본문은 한 단락은 끝나게 됩니다.
그렇게 애굽에 내려갔다 올라왔던 이번 여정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우리 신앙의 여정을 하나님의 은혜로운 개입에 맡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은혜로운 개입을 우리는 간구하고 있습니까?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음, 회개해야 될 제목들을 우리가 찾았으면 좋겠는데요. 혹시라도 아브라함처럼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가는 모습이 나에게 있었다면 그것은 회개해야 될 제목입니다. 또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기근과 같이 어려운 상황 혹은 아브라함처럼 이미 어, 나의 신앙 가운데 실수했고 실책했던 모습이 있었다면 하나님, 그 실수와 실책을 원상복귀시켜줄 수 있는 은혜로운 개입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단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의 개입으로 우리가 다시 돌이켜야 할 것은 무엇인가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도 다시 원래 하나님께서 명령한 땅으로 돌아와 하나님을 부르며 찾았습니다. 우리가 돌아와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이 시간 같이 함께 회개와 간구와 결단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